성공에 있어서 우리는 수세대 동안 판에 박힌 표준화의 법칙을 따라왔습니다. 남들과 똑같되 더 뛰어나야 한다는 법칙에 따라 남들보다 좋은 성적을 얻어야 하고, 세상에서 더 알아주는 학교에 들어가서 졸업장을 따야 하고, 남들보다 더 좋은 직장에 취직해야 하는 진로 코스를 따라왔습니다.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목표와는 상관없이 사회적 성공을 향한 컨베이어 벨트에 올라타고 있는 우리는 모두가 알고 있는 그리고 모두가 인정하는 표준 공식에서 벗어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 진로 코스에 따른 결과여야만 나의 성취를 다른 사람에게도 인정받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런 표준 공식을 따라 성공하는 사람들은 결국 언제나 소수였습니다. 사회적 강요에 따라 열심히 노력하고 헌신했지만 성공이라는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대다수의 사람들은 초조함과 좌절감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런 와중에 이러한 기계의 톱니바퀴처럼 남들이 모두 따라가는 길을 거부하고 자신만의 길을 개척해 행복이 충만한 삶을 살면서도 성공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처럼 표준화된 뻔한 성공 공식을 온몸으로 깨트리고 누구도 예상치 못한 뜻밖의 길에서 혜성처럼 나타나 업적을 세우는 사람들을 우리는 다크호스라고 부릅니다. 전작 평균의 종말을 통해 평균의 허상을 폭로한 바 있는 사상가 토드 로즈는 하버드 교육대학원의 다크호스 프로젝트를 통해 혜성처럼 등장해 인상적인 성공을 이뤄낸 사람들인 다크호스들을 연구했습니다. 책 다크호스는 그 혁신적 연구 결과가 담겨 있으며 성공과 행복 추구를 바라보는 기존의 사고방식을 획기적으로 바꿀 수 있는 방향과 지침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뉴질랜드 출신의 제니 맥코믹은 어느 날 우연히 쌍안경으로 본 밤하늘의 매력에 푹 빠져 마치 하늘의 계시라도 받은 것처럼 닥치는 대로 천문학을 연구하기 시작했습니다. 과학에 전혀 문외한이었던 그는 얼마 후 폐기물과 녹슨 부품으로 만든 망원경으로 목성보다 3배 큰 태양계 외 행성을 관측해냈습니다. 소행성을 발견하기도 했고 20편이 넘는 논문도 발표해 존경받는 천문학자가 되었습니다. 중요한 점은 그에겐 어떤 학위도 없었고 15세에 학교를 중퇴한 뒤 마구간에서 청소를 하고 패스트푸드점에서 일하며 갓난쟁이 아들을 키우고 살아가던 20대 중반의 평범한 여성이었다는 사실입니다. 매사추세츠 중부의 빈촌에서 태어나 학비를 벌기 위해 주유소에서 일하고 택배일과 생맥주 서빙 등으로 평범하게 살던 앨런 룰로는 본인이 평상시에 갈망했던 의상 디자이너를 꿈꾸며 불현듯 맞춤 양복 시장에 뛰어들어 35세의 나이에 전국 규모의 패션 부문에 중요한 상을 휩쓸며 명성을 얻었습니다. 이처럼 다크호스들은 사회적 정의에 따른 성공보다는 개인적 정의의 성공을 추구하고 그것에 충족감을 느끼며 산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현재의 자신에게 자부심을 느끼면서 하는 일에 몰입하여 사는 개개인성을 중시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흔히 직업에서 대가의 경지에 이르면 그 결과로서 행복을 얻는다는 식으로 생각합니다. 충족감은 우수한 경지에 이른 뒤에야 찾아오는 보상 같은 것이라고 여기는 것이죠. 하지만 개인화 시대가 부상하면서 정반대의 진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다크호스들은 우수성을 추구하면서 그 결과로 충족감을 얻게 된 것이 아니라 충족감을 추구하면서 그 결과로 우수한 경지에 이르렀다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좋아하는 일, 충족감을 주는 활동에 몰입함으로써 학습력, 발전력, 수행력이 최대화될 수 있었고 성공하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성공의 새로운 정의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개개인성을 활용해 충족감을 추구하며 자연스럽게 우수성을 획득한다. 충족감의 추구는 최고의 인생을 살아갈 기회를 극대화해줍니다. 책 다크호스는 개개인의 고유한 관심사, 능력, 환경에 맞는 선택을 내림으로써 열정, 목표, 성취감으로 충만한 삶을 살 수 있게 안내하는 다크호스형 사고방식의 4대 요소가 자세히 소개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책에서 소개된 4대 요소 중에서 한 가지 요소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정한 동기. 동기는 개개인성에서 정서적 핵심입니다. 진심으로 개개인성을 중요시하고 싶다면 확실한 방법은 하나뿐입니다. 진정한 동기와 일치하는 활동을 하는 것입니다. 본인에게 가장 진실된 열망과 바람이 무엇인지 깨닫고 존중하며 그 동기와 일치하는 활동을 하면 인생 행로는 흥미진진하고 만족스러워집니다. 그러나 여기엔 조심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경쟁욕, 창조욕, 야망, 투지같이 사람들이 흔히 끌리는 보편적 동기와 자신만의 고유한 열망, 취향, 끌림에 따라 미세하게 조율된 특별한 동기 사이엔 차이가 있다는 점입니다. 충족감을 얻고 싶다면 남들이 강요하는 열정이 아니라 본인 스스로 인생이라는 항해에서 순풍을 타게 할 열정이 정확히 무엇인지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사소하고 하찮아 보이지만 나는 옷장 정리를 잘하고 싶어. 나는 나무 토막을 잘 다듬고 싶어. 같은 구체적인 자신의 미시적 동기 깨닫기가 다크호스형 사고방식에서 첫 번째 요소이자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미시적 동기는 무의식 속 자아에 뿌리박힌 강하고 지속적인 감정들의 집합입니다. 이런 감정 중에는 미묘한 선호와 솔직한 욕구, 내면의 열망도 있습니다. 그래서 스스로 모습을 보이지 않고 내면에 숨겨져 있는 미시적 동기를 알아내기 위한 방법이 필요합니다. 이 중에는 자신의 본능적 활동을 활용하는 비판 게임이라고 불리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나 사람들을 비판적으로 볼 때가 있습니다. 남들의 생각이나 행동을 평가하고 반응하는 건 인간의 본능이기도 합니다. 비판 게임의 첫 번째 단계는 남들을 비판하려는 그 순간 의식적으로 자신의 반응을 살펴보는 것입니다. 그 반응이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중요하지 않습니다. 감정이 뚜렷하게 드러나기만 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자신의 진정한 마음속 감정에 가까이 닿으려는 것입니다. 그런 다음 그런 감정을 느끼는 이유를 자문해보면 됩니다. 스스로에게 솔직해지는 시간입니다. 자신을 속여서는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어떤 유명인의 인터뷰 장면을 보다가 저렇게 부나 명예를 추구하면 진정 행복할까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명성과 세상의 갈채는 그에게 강한 동기 요인은 아닐 것입니다. 청소일을 하여 부자가 된 어떤 사람을 보며 뭐야, 이 사람은 하찮은 청소일을 하잖아. 성공이라고 할 수 있나 라는 생각이 들었다면 그 사람에겐 부와 갈채가 중요한 의미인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어떤 공원 경비원을 보며 하루 종일 자연 속에서 지내면 정말 근사하겠어. 매일같이 야외에서 힘들게 혼자 일하니 못 견딜 것 같네. 같은 반응에서는 자연에 둘러싸여 있고 싶은 욕구, 실내에서 일하는 직업을 갖고 싶다는 욕구, 사회적 유대감을 맺고 싶다는 욕구와 같은 여러 가지 잠재적인 미시적 동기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자신의 가장 진실된 열망을 찾아냈다면 이제 그것에 맞는 행동을 위해 우리의 에너지원인 열정을 설계할 수 있습니다. 열정은 쫓는 대상이 아니라 설계 가능한 대상입니다. 미시적 동기를 알면 열정은 무한대의 우연성을 발휘합니다. 여러 다양한 기회에 따라 다양한 미시적 동기들이 활성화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유연성은 기존의 표준화된 사고방식에서는 결여된 지속 가능성을 열정에 불어넣기도 합니다. 표준화된 공식에 따라 주어진 열정은 그 열정에 맞춰 삶이 고착화됩니다. 어느 날 그 일에 흥미를 잃게 된다면 열정은 바로 식어버리기 때문에 지속 가능하지 않게 됩니다. 하지만 스스로 설계한 열정은 동기 성향을 변화에 맞춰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옷을 잘 정리하고 싶은 욕구는 나무 토막을 잘 다듬고 싶은 욕구에 대한 열정으로 자연스럽게 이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독자 여러분들이 품고 있는 미시적 동기들을 찾아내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포용하고 열정을 설계해 실천해 나간다면 세상에 이것이 진정한 나임을 알리는 말뚝을 세울 수 있습니다. 세상에 단 한 명뿐인 나 자신을 만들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책 다크호스의 궁극적 목표는 피라미드의 좁은 꼭대기에 홀로 서 있는 세계 최고가 아닌 당신의 삶 전체에서 최고의 당신이 되도록 돕는 것입니다. 이 책은 다크호스들이 이룬 성공은 특권층이나 엘리트층만이 아니라 누구든지 다 성취 가능한 일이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꿈도 희망도 없는 일에 매여 있거나 방향을 못 잡고 떠도는 기분을 느끼고 있으나 열정, 목표, 성취감으로 충만한 삶을 살기 원하는 분들께 이 책을 추천합니다. 뻔한 성공 공식을 거부하고 각자 내가 좋아하는 것, 나만의 방식으로 성공하는 독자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책갈피였습니다. 당신의 성공과 행복을 응원합니다.